예, 문갑식의 진짜 티비입니다. 오늘도 비 오는 아침, 예, 제가 제일 좋아하는 날씨인데요. 예. 자, 또 대장동 버스 출발 한번 해보시죠. 윤석열 전 검찰총장 고발 사주 의혹의 제보자인 조성은, 올해 서른세 살 된 이, 이 사람, 예, 이제 얼굴도 낯이 익죠. 예. 이 사람이 예, 다른 벤처기업을 상대로 해서 예, 시, 국가정보원의 씨씨티비를 납품하도록 해주겠다고 제안하는 등 예, 완전히 로비스트로 나선 정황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예, 평소 그 조 씨가 자신에게 마세라티 기볼리 차량을 리스해준 정보통신 벤처회사 A에다가 예, 정, 국가의 나랏돈 이백억 원을 유치할 테니 그중 칠 퍼센트를 성과급으로 달라. 그리고 나 가오 좀 살려야 되니까 예, 마세라티 기볼리 좀 월리스 해달라 해갖고 이제 그 폼을 잡고 다녔죠. 그런데 이번에는 그 회사 또 다른 회사와 어, 인연을 맺고 예, 국정원 내 씨씨티비 설치권을 자기가 독점해 주겠다 라고 제안했다는 것입니다. 씨씨티비 벤처 회사인 이 회사는 예, 지난 칠월 초부터 국회와 중소기업 벤처부 등의 인맥을 이용하여 예, 국회와 중, 예, 정책자금 유치를 알선해주고 씨씨티비 제품을 국가정보원에 납품하는 걸 중개해 줄 수 있다라는 예, 주장을 했다는 거 밝혔어요. 이 회사가. 예. 그래서 그 이 씨씨티비 회사는 관공서 영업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영향력 인사라는 에이전트의 소개를 받아서 조 씨를 만났다는 것입니다. 이 정책자금이라는 것은 여러분도 알다시피 정부 부처나 산하기관, 공무원 산하기관이죠. 등이 예산이나 공공기금 등을 재원으로 삼아서 시장에 돌아다니는 은행에서 빌릴 수 있는 금리보다 훨씬 낮은 금리로 기업에 대출하거나 투자하는 것을 말하죠. 이 조성은 씨는 이 사실을 극구 부인하고 있는데, 올해 칠월 중구 서울스퀘어의 일 층 한 카페에서 씨씨티비 대표이사 김모 씨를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면담을 했어요. 이 서울스퀘어 빌딩 사 층에는 조씨 사무실이 위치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어디냐면 동자동 건너편이네. 예. <laughs> 서울역 동자동 아시죠? 그 노숙자 쉼터 있는 철길 맞은편에 으리으리하게 지은 예, 새 건물이요. 예.
거기 내부 공개 사, 내부 사진 한번 공개됐죠. 원목 책상에다가 예, 한예슬 앙, 샹들리에라 그래갖고 그 요새 인기 끄는 거 딱 장치해놓고 view가 아주 좋죠. 그 주변에 높은 건물들이었고, 그리고 만일에 그 건물이 동쪽을, 아, 서쪽을 보게 돼 있다면 아마 몇 끼니 채우려고 오는 실업자, 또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모습을, 줄 서는 모습을 볼 수 있었을 겁니다. 대담하기 짝이 없네요. 조 씨가 이 씨씨티비 회사 대표와 왜 만났고 어떤 대화를 나눴는지에 대해서는 의견이 엇갈리고 있어요. 우선 그 씨씨티비 대표는 평소 알고 지내던 한 에이전트로부터 영업에 도움을 주겠다는 제안을 받고 조성은 씨를 소개받았다. 조 씨를 만, 만나서 먼저 납품할 지방자치단체를 소개해달라고 부탁했다. 예, 이런 얘기를 들은 조 씨는 그 자리에서 국회나 정부 측 인사들과 인맥을 내세우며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말하면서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국회의원도 알고 중소벤처부 쪽 사람도 아는데 자금이 필요하면 알선해 줄 수 있다. 우선 씨씨티비를 국정원 같은 데 설치하면 예, 좋겠다. 예, 좋겠는데 알아봐 줄 수도 있다고 말했다. 라는 게 이제 씨씨티비 회사 대표의 주장입니다. 예. 이거 국정원이죠. 예, 내곡동에 있는 국정원. 헌릉 바로 옆에 있습니다. 헌릉 정문 들어가는 바로 옆에 보면 이런 건물 버티고 서 있죠. 예. 국가와 국민을 위한 한없는 충성의 헌신, 충성과 헌신. 이게 국정원 모토인데, 이것도 쓴 사람은 또, 예, 뭐야, 그 소주병에다가 무슨 뭐, 예, 이름 글 써갖고 또 돈 왕창왕창 벌고 있죠. 국가와 국민을 위한 한없는 충성과 헌신을 다짐하는 기업 앞에서, 예, 국가와 국민을 위로, 예, 우롱하는 한없는, 예, 로비와 <laughs> 말장난, 예, 이런 식으로 바꾸면 되겠죠. 이 씨씨티비 회사는 연 매출이 십억도 안 되는 중소벤처기업인데 이천이십 년 말 자산이 십일억 팔천이백만 원, 자본금이 삼억 육천구백만 원, 부채가 팔억 천사백만 원. 이미 자본금이 잠식, 잠식된 상태죠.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 매출액이 칠억 삼천칠백만 원에 그치는데 종업원 수는 겨우 세 명. 예.
그런데 영세 벤처기업으로선 국정원 박지원 원장 등과 친분이 있는 것으로 널리 알려진 조 씨가 실제 정책자금 유치와 국정원 납품을 주선해 줄 수 있다면 귀가 솔깃해졌겠죠. 쫑긋쫑긋 섰겠죠. 예. 김 씨는 조 씨한테 그럼 좀 도와달라고 헤어졌는데 그 뒤 같은 자리에 동석했던 에이전트가 조 씨가 실제로 여기저기 아는 사람이 많고 아버지가 검사 출신 변호사라 그 씨씨티비 회사에 좋은 기회를 줄 수 있다고 강조했다. 이에 회사로 돌아온 김 씨는 씨씨티비사의 제품 소개 자료 등을 조 씨에게 보내줬다. 그런데 이후 연락이 끊겼대요. 조 씨의 연락이 끊긴 시점은 공교롭게도 인터넷 매체에 윤석열 전 총장의 고발 사주 의혹을 제보하던 시기와 겹친다. 다만 다른 임원은 조 씨가 너무 어리고 하는 말이 신뢰감이 들지 않아서 더 만나지 않았다. 반면에 조성은 씨는 이렇게 주장합니다. 그 대표 김 씨가, 씨씨티비 업체 대표 김 씨가 건설회사 등에 납품할 수 있도록 해줄 수 있냐는 얘기를 하길래 건설 쪽은 잘 모른다고 했다. 국방부에도 아는 사람이 있으면 뚫어달라는 이상한 소리를 하길래 그 다음부터는 만난 적이 없다. 예. 조 씨는 국회와 중소벤처부 등에 아는 사람이 없다고 많다고 한 적도 없고 국정원 얘기를 꺼낸 적도 없다. 많은 사람들이 몰리는 카페에서 그런 말을 하면 정신병자 소리를 듣는 게 당연하지 않냐. 예. 그래서 또 겁을 줬어요. 허위 사실을 퍼뜨리는 사람들에게 강력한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 이 사람은 아이티 업체도 한번 상대를 해봤고, 예, 씨씨티비 업체도 상대를 해봤는데 그 중에는 자신과 다섯 시간 동안 예, 아무도 없는 곳에서 어, 남들의 불륜을 들춰내면서 얘기하던, 내가 입을 열면 이혼하지 않을 사람 없다는 박지원 원장의 예, 괴상한 이야기를 듣고 둘이서 낄낄거리면서 예, 했다는 인연으로 예, 이런 짓을 하고 다녔던 거예요. 물론 본인은 극구 부인하고 있습니다. 아니래요, 자기는. 만난 적은 있는데 그런 소리 한 적 없다 이 얘기죠. 만난 적 자체를 부인하진 않습니다. 자, 또 대장동은 정말 대장답게 예, 그 안에 온갖 오폐물들이 다 끼죠. 예, 대장에 내려가는 것이 신체 구조에서 무슨 뭐 한 곳에서만 내려간 건 또 아니고 몸에 있는 온갖 찌꺼기가 이제 모이는 곳이죠. 예. 어제 제가 그 영화배우 박중훈 씨가 운영하는 일 인 회사가 예, 어, 문재인 대장동 지구 개발 사업에 투자를 구십억 원인가 투자를 했다는 얘기가 있었는데요.
성남도시개발공사 간부 출신의 정모 변호사가 작년에 설립한 유원홀딩스라는 회사가 이상한 짓을 하는 것이 지금 포착이 됐습니다. 정 변호사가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과 동업관계다. 그래서 유성식 전 본부장은 대장동 개발사업 진행 당시 성남도시개발공사 사장 직무대리를 지내는 등 사업의 핵심으로 지목된 인물이다. 예. 그러면서 유성식이 유원이 만든 유원이라는 이름이 유성식 전 본부장을 지칭하는 것이래요. 근데 이 사람들이 골 때리게요. 예. 뭐 계속 땅 사업만 하고 투자를 하다가, 예. 자기네 회사에 뭘 설립 등기부에 뭘 넣었냐면, 예. 콘텐츠 판권 유통업, 전자상거래업, 항공기 취급 사용사업, 여행상품 판매업, 영화 및 드라마 제작 및 배급업 등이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올 일월에, 올 일월 이십일에 주식회사 유원홀딩스로 바뀌면서, 에, 부동산 개발 공급 매매 임대업이 추가돼서 이 회사의 설립 목적은 무려 육십칠 개나 돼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예, 회사가 한 우물을 파야지 뭐 이렇게 육십칠 개나 파면은 좀 수상한 회사죠. 아무리 봐도. 예. 그러면서 이 부동산 전문가였던 사람들이 뜬금없이, 예, 이천십팔 년도 유성식 본부장이, 예, 경기도 관광공사 사장으로 취임한 직후에, 예, 경기도 관광공사 신규 사업으로 영화 제작을 추진했대요. 그래서 언론 인터뷰 등에서 밝혔어요. 영화 제작에 참여해 경기도의 한류 관광들, 한류 관광 콘텐츠를 보여서 관광 경쟁력을 키우겠다. 그래갖고 백구십억 원의 예산을 확보해서 오 년에 걸쳐 순제작비 삼십억 원의 상업영화에 직간접 혼합 투자하겠다는 계획을 세우고 용역을 맡겼는데, 프로젝트 예산을 따지 못해서, 어, 사퇴하게 됐다. 이 영화 나왔으면 볼, 볼만했겠죠. 무슨 영화인지 모르겠지만. 예. 예. 이름은, 영화 이름은, 예, 대장동. 예. 그랬으면 지금 좀 대박 났을 텐데. 예. 실제 인물도 다 나오고 막 했으면 한 천만 이상이 봤을 텐데. 그렇죠? 예.
아휴, 매일 아침 이 시간에 대장동 버스를 출발시켜야 되는 저의 고충을 이해해 주시고. <laughs> 예, 정말 골 때리네요. 이 조성은이라는 애는 보니까 나이도 어린데 뭘 배워도 참 잘못 배운 것 같아. 보면 막 정당도 막 여기저기 옮겨다니면서 예, 여왕 철새로 예, 부상할 기회를 엿보는 거. 이미 여왕 철새가 됐는지도 모르죠. 이렇게 당 많이 바꾼 여왕 철새는 못 봤는데, 그것도 국회의원도 아니면서 이렇게 당 많이 바꾼 사람도 또 처음 보죠. 국회의원이면 그나마 희소성이나 있지. 예. 그 다음에 간 크게도 본인은 부인하고 있지만 국정원 씨씨티비 납품을 논의했다 그러면 그 국정원 씨씨티비 납품 얘기하고 누가 딱 생각나세요? 당연히 예, 생각나는 사람이 있죠. 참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옵니다. 예, 이렇게 저는 또 아침에 잽싸게 가서 기름 좀 넣고 와서 자연스럽게 이제 예, 시동을 걸고 예, 즐겁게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예, 예? 중훈이 많이 출세했다? 예. 뭐 그 사람이야. 그 뭐 돈 먹고 살 만큼 있겠죠. 와이프가 구십억이 있는데 그거 뭐하러 그렇게 그런 짓을 하고 돌아다니는지 모르겠어요. 돈 많은 사람들이 욕심이 더 많다더니. 예. 구십억이 있으니까 백억 만들고 싶고 백억이 있으면 천억 만들고 싶은 게 사람의 심리라지만, 예. 다 모든 것이 과욕에서 시작되는 거죠. 더 벌어봐야지, 더 벌어봐야지 이러다 보면 결국은 예, 아수라의 끝까지 가서 지옥에서 기다리는 것은 낭떠러지밖에 없는 거죠. 하여튼 어린 친구가 예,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로비 납품 뭐 이런 얘기나 꺼내고, 또 국정원장과 다섯 시간 동안 호텔 예, 안가에서 낄낄대며 웃으며 남의 불륜에 대해서 토론하고 궁금한 거 다 물어봐 이렇게 죠. 그러면 뭐 누구는 어땠어요? 누구, 아 걔는 뭐 어쩌고저쩌고 걔는 뭐 어쩌고저쩌고 뭐 신나갖고 막 깔깔대면서 웃을 때 또 박지원 원장은 이제 팔순을 바라보는 연세에서 얼마나 싱싱한, 예, 갓 수확한 복숭아 같은 예, 느낌을 받았겠습니까? 조성은 씨가 복숭아가 아니라 예, 그 분위기가 그랬다는 얘기죠. 예. 근데 그놈의 복숭아가 알고 보니까 좀 군데군데 상했어. 맛이 갔어. 예. 파도 파도 끝이 없는 대장동 파문. 예. 어젯밤에 올린 기사들 유심히 보세요. 예. 그 제가 열한 시 한 사십 분쯤 올린 그, 그런 것도 예. 유심히 보셔야 돼요. 굉장히 나중에 큰 파문이 되는 문제입니다. 본인 입으로 한 얘기는 이제 말을 바꾸겠죠. 나는 그런 뜻으로 한 게 아니다라고 얘기했겠죠. 설계했다는 얘기가 그런 뜻의 설계가 아니다라고 당연히 얘기하겠지만, 예, 그 불과 이 주 전에 그런 소-, 큰 소리 뻥뻥 쳤는데 기자들도 모르고 있다가 뒤늦게서야 아, 이 주 전에 그런 소리 했지. 그래서 네, 기사를 쓰는. 이래서 항상 해답은 사건의 현장에 있는 거예요. 그동안 그분들이 했던 발언들을 면밀히 보거나, 예, 금융감독원의 공시 뭐 이런 그 어떤 그 회사 관련된 뭐 변동사항, 또 에프아이유라고 또 뭐 있죠. 그, 그, 뭐 경, 뭐 금융 뭐 저, 저 금융정보 뭐 결제원인가? 예. 그런 데 나오는 자료만 이렇게 봐도, 예, 사람 쫓아다니는 것도 쫓아다니는 거지만, 예, 이 회사, 이 회사들이 얼마나 우스운 꼴을 하고 다니는가 알 수 있어요. 무슨 놈의 회사의 설립 목적이 육십칠 개나 돼요. 지들이 무슨 뭐, 뭐 요술사입니까? 마술사입니까? 예. 설립 목적이 육십칠 개면 아무것도 제대로 안 하겠다는 뜻이죠. 예. 좋은 회사 치고 설립 목적이 그렇게 많은 회사가 있습니까? 정말 한심하게 짝이 없는 노릇이죠. 예. 비가, 예, 가을을 재촉하는 비, 뭐 같은 이렇게 제목을 달죠. 재촉한다는 말 말고 없냐, 니놈들아. 응? 어? 가을을 부르는 비, 뭐 이렇게 좀 문학적으로 좀 하든가. 예. 맨날 또 신문에 보면 가을을 재촉하는 비가 촉촉히 내렸다. <laughs> 조성은이처럼. 예. 정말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 예. 문갑식의 진짜 티비 이어서 두 번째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좀, 좀 이따 뵐게요. 예. 문기자, 요즘 정신 이상자 몇 명 있는데 처리가 힘들면 전화해서 명단, 아 그래요? 정신 명단 주십시오, 동키님. 지금 뭐 조지아주에서까지 지금 명단이 올라올 정도면, 예. <laughs> 예. 뭐 조지아에 마피아 없습니까? 그쪽에서 저 처리해도 될 것 같은데. 명단 하든 제 메일로 보내주십시오. 제 전화는 제가 이 이명 뭐 이런 게 있어서 전화는 거의 못 받아요. 예, 제가 소리 자체를 완전 죽여놔갖고, 예, 전화 자체를 거의 못 받습니다. 예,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예.